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7절에서 그렇게 자신이 잘라낸 것 또는 겪은 것, 그것을 스티그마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년의 때에 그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그릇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십시오. 나에게 예수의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흔적은 어떤 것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흔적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회개의 흔적. 둘째, 소명을 위한 삶의 흔적. 세 번째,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재의 흔적입니다. 우리 1절에서부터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아멘. 그때에, 오늘 본문은 그렇게 시작하는데 그때에는 무엇을 받는 말입니까? 2장 마지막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서 살면서 나사렛 사람이라 하는 칭함을 이루려 함이라, 이렇게 구약의 완성으로 2장이 끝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애굽에 피신했던 예수님께서 유대로 가지 아니하시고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오셔서 거기서 나사렛 사람으로서 인간 예수로서 30살까지 성장했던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구원을 대상인 사람과 같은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아기로 태어나셔서 나사렛 동네에서 사람의 삶, 인간의 삶을 온전히 사셔서 성인이 되신 그때에 광야, 유대 광야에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전파하는데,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제가 좀 당돌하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셨습니까?
회개는 두 가지가 있죠. 마음의 회개가 있고 삶의 회개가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없다면, 어쩌면 우리는 예수를 믿고 죄 용서는 받았지만, 예수를 믿고 천국의 시민은 되었지만 삶의 회개를 이뤄가지 못하는, 삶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지 못하는 그런 어정쩡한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칠 적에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들에게 세례 요한이 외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길을 가야 합니다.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꿈을 꾸시고 비전을 받으시고 그 삶의 길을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4절에서부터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아멘. 스티그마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십자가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누구에게나 이 스티그마가 있는데, 첫 번째는 회개의 징표입니다. 내가 정말 십자가의 복음을 믿고 마음을 돌이키고 삶을 돌이켜 걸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내가 더 이상 세상과 지옥의 권세인 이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있는가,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삶의 징표입니다. 다른 방향에서 걸어가는 것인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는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요한의 모습은 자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나실인으로서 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고 곧게 하는 자로서 먼저 선택함을 받아서 광야에서 자기 삶의 훈련을 하고, 그것이 자신의 소명이죠. 그리고 자신의 모든 삶을 그 소명을 걷기 위해서 위탁하고 또 재련하고 절제해서 거기에 딱 알맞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달리기 하는 선수가 어떻게 달려갑니까? 달리기 하는 선수는 불필요한 옷들을 벗어버리고 달리기에 적합한 꼭 필요한 옷을 입고 경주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이것이 바로 소명을 향해서 살아가는 삶의 징표입니다. 첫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내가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았는가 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소명을 향해서 내가 어떻게 준비되고 그 소명을 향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징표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이렇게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자신이 가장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기에 적합한 모습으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받은 소명에 가장 적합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다른 마음을 품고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제 7절부터 살펴보겠지만 세례 요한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고 엄중하게 꾸짖는 것은 바로 그들이 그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했을 적에 그 믿음은 어떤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위탁할 수 있을 때, 우리의 모든 것을 위탁할 수 있을 때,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에 걸맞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고, 그 삶의 모습이 바로 삶의 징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7절에서 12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예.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이 요단 강가에 와서 세례를 받고자 할 때에, 물론 구경 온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이 아주 그냥 막 거친 말로 욕설을 퍼붓고 있는 이 대상은 세례를 받고자 하는 자들이에요. 구경 온 자들이 아니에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이 당시에 세례를 안 받았습니다. 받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왜? 이미 구원받았으니까. 그런데 왜 많은 유대인들이 세례를 받을 뿐만 아니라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도 이 세례 요한 앞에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 걸까요? 이것 때문에 사실은 이 세례 요한이 막 아주 거친 욕설을 이렇게 막 퍼부어대는 거예요. <laughs> 세례는 이제 죄를 씻는 거예요. 죄를 씻는 거. 근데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죄가 없다고 여겨요. 왜냐하면 율법을 지켰기 때문에 죄가 없다 하는 것이죠. 물론 이제 그 율법이 구원을 이루지 못한다는 것, 또 율법 때문에 오히려 죄를 더 많이 짓게 된다는 것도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알게 되지만 말이죠. 이 당시는 그렇습니다. 적어도 유대인들, 율법을 지키는 유대인들은 자기가 죄가 있다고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럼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고 구원에 합당하지 못한 부정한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어긴 일이 있으면, 부정한 일이 있으면 율법의 예식을 따라서, 절차를 따라서 자신을 정결하게 다시 회복시키면 돼요. 그래서 항상 자기들은 옳아야 돼. 죄를 짓고 죄를 부정하는 것을 정결하게 회복하는 과정도 율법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들은 그렇게 의롭다, 구원받았다 자기 자신들 여긴 거예요. 그리고 이방인들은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 그래서 유대교에 개종한 이방인들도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그들은 구분합니다. 예배 자리도 다르게 구분해요. 그런데 여러분, 세례 요한이 복음을 전했을 적에 많은 백성들이 와서 자신들이 그 복음을 듣고 오실 메시아를 환영하며 자신들의 모든 잘못된 것을 회개할 적에 기쁘게 세례를 주던 이 세례 요한이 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왔을 적에는 이렇게 화를 냅니까? 왜 욕설을 퍼부어댑니까? 오히려 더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세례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바뀌어야지 여러분들 밑에 있는 사람들도 다 바뀔 겁니다. 하고 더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세례를 줘야 되는데 이렇게 화를 많이 내고 있고 오히려 그들을 욕설을 퍼붓고 있어요. 그것은 그들을 밀쳐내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그릇된 것을 깨트려서, 깨우쳐서 깨트려 그 사람들이 바른 세례를 받게 하기 위한 거예요. 그 내용이 이제 7절에서부터 12절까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첫째는 이들은 왜 세례를 받으려고 합니까?
이들이 세례를 받으려고 하는 이유는 그저 그것을 하나 더 훈장처럼 달려고 하는 거예요. 그저 자신들이 그것을 훈장처럼 하나 더 가지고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세례도 받았어. 그러니까 이 사두개인과 이 바리새인들은 어떤 거냐면은 하나님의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율법주의자들의 특징인데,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느냐 이런 것이 아니고, 내가 구원받은 자로서 얼마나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있느냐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의 흠이나 결점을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것은 그저 좋은 것이면 한 가지 더 가져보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회개란 무엇입니까? 마음을 바꾸고 삶의 기준을 바꿔서 다른 방향으로 살아가는 건데, 그들은 여전히 기준을 바꿀 생각으로 세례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속으로, 속으로 11절에, 9절에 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속으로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만일 너희가 삶의 기준을 바꾸지 않는다면 세례가 소용이 없다는 거죠. 삶의 기준을 바꾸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세 번째 스티그마의 세 번째 정의를 주고 있는데, 우리 한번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여기서 성령과 불인데 이것은 똑같은 의미입니다. 성령 세례, 불 세례 똑같은 의미로 영적 세례를 말하는 것으로서 세례 요한이 베풀고 있는 물 세례와 상반되는, 물 세례가 세례 요한이 주는 이 땅의 세례라면 성령과 불, 성령 세례, 불 세례는 하늘로부터 오는 메시아가 오셔서 주시는 그런 영적인 세례, 위로부터 임하는 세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그분의 신들메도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물 세례를 주지만, 그저 회개의 기회를 주고 돌이킬 기회를 주고 예수를 바라볼 기회를 주지만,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오시면 여러분들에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물 세례는 의식적인 것이고 인간이 주는 것이기 때문에 지나가지만, 사라지지만, 일시적인 것이지만, 사인이지만, 표시이지만, 불세례, 성령 세례는 예수님께서 인쳐주신 것이기 때문에 영원히 낙인 찍히는, 영원히 그 세례를 받은 자의 영혼 속에 찍혀있는 참 구원의 증표이고, 그 무엇도 그 어떤 세력도 그것을 지우거나 바꾸거나 없앨 수 없는 그 세례가 성령 세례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세례를 받은 그 흔적을 가지고 있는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사도 바울이 말하고 싶어하는 세 번째 의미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쓰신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선물 은혜라는 책에 보면 그분이 자신이 한 그 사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테일러라는 13살짜리 소녀가 있습니다. 토드와 타라, 아빠와 엄마의 딸인데 콜로라도 스키를 타러 가가지고 스키를 타다가 그만 사고를 당했어요. 뇌사 상태에 빠졌습니다. 식물인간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식물인간이 되어가지고 몇 날 며칠을 지내면서 온통 그 가정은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토드와 타라 엄마 아빠가 손을 꼭 잡고 살아나기를 기도하다가 마침내 중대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의사 선생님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이 13살 소녀의 장기를 이렇게 이식해 주기로, 장기를 기증해 주기로 결정합니다. 5명의 사람들에게 장기가 나뉘어졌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심장은 애리조나주에 사는 패트리샤 윈터스에게 갑니다. 그녀는 42살이고 두 아이의 엄마이고 간호사인데 질병에 걸려가지고 꼼짝하지 못하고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심장 이식을 받고 나서 그녀가 살아났어요. 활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건강하게 살 적에 토드와 타라가 패트리샤 네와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딸의 심장을 기증받아가지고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 중년의 부인을 만나서 뭐라고 얘기할 것 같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뭐 누구누군데요. 그런 걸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할까요? 그 네 명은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는 있다가 한참을 마주보고 있다가 그냥 부둥켜 안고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이 패트리샤는 간호사이고 두 아이 엄마이고 한 남편의 아내인데 죽음을 기다리고 있다가 심장 이식을 받고 살아났으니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적이겠습니까? 그 남편은 어떻겠습니까? 그렇게 넷이는 서로 부둥켜 안고 한참 울다가 이 패트리샤가 간호사잖아요. 서랍을 이렇게 열더니 청진기를 꺼냅니다. 그리고 그 청진기를 갖다가 엄마한테, 타라한테 귀에 꽂아줘요. 그리고 자기의 가슴을 열어줍니다. 들어보라고. 가슴을 이렇게 청진기를 댔을 적에 뭐가 뛰고 있습니까? 무엇이 움직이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누구의 심장 소리가 들리십니까? 여러분, 맥스 루케이도는 그 사건을 우리에게 소개하면서 이렇게 적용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청진기를 대시고 지금 이 공간에 또 예수를 믿는 사람의 가슴에 대신다. 여러분, 그 안에서 뛰고 있는 심장은 누구의 심장일까요? 여러분, 우리 안에 살아서 움직이는 그 심장은 누구의 심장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나를 위해서 자기 몸을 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들려야 될 심장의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향해서 이렇게 세례 요한이 크게 거칠게 얘기하는 것은, 그들의 외모는, 그들의 형식은, 그들의 절차는, 그들의 언행은 모두 다 하나님 얘기밖에 없는데 그 심장 안에 여러분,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에게 청진기를 대었을 적에 그 심장 소리는 어떤 누구의 심장 소리입니까? 우리 안에서 들려야 되는 소리는 누구의 심장 소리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이 꿈꾸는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까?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까? 여러분들이 이루고 싶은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쟁취하고 싶은 세계는 어떤 세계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죽어서 저 천국 가셨을 때 누리고 싶은 그 세계가 지금 여기서 숨 쉬고 있습니까? 여기서 살아있습니까? 지금 여기 천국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천국을 살고 있는 것일 겁니다.